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박성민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카카오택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박성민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입니다. 박성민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능택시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박성민입니다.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아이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 열심히 뛰겠습니다. 더 크게 일하겠습니다. 박성민입니다. 미래통합당입니다. 감사합니다. 현대익스프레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모든 분들이 손 흔들어, 손 흔들어 주고 계십니다. 감사드립니다. 박성민입니다. 미래통합당 기호 이 번입니다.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더 크게 일하겠습니다. 중구를 위해, 울산을 위해 온 사력을 다해 뛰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온 사력을 다해 뛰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. 반갑습니다. 기호 이 번입니다.
시작.
반드시 압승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차곡차곡 힘들고 고단하시더라도 끝까지 책임을 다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우리는 반드시 압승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울산의 중구 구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? 함께해 주십시오. 다 손을 두 손 앞으로 올려주십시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우리는 이깁니다 하면 화이팅 해주십시오. 우리는 이깁니다. 감사합니다.